오늘은 뉴비 병아리한테 부엉이로 서포트 해줄 것 <laughs> 서포트 해줄 건 서포트 해줄 건데요. <laughs> 넌 절대 못 지나간.
야, 나 이제 떨어져도 되지?
어, 떨어져도 돼.
잠시만.
죽어라, 닌겐.
떨어진다. 어?
어, 아니, 침대 나오는 줄 알았는데.
아, 안 돼.
으, 으, 으. 내가 더 놀랐네.
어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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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우, 우, 우.
살려줘, 살려줘. 오케이.
아직 쿨 타임 안 됐어. 30초 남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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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뒤치기, 뒤치기, 뒤치기. 이런.
내가 죽여드림. 마.
우와. 컷.
응? 살아있네. 저기 살았네.
뭐야?
아.
두두두두두두두. 어, 야, 저건 못 참지? 아, 블록 없다.
뭐요? 뭐요?
저거 지하벙커 뭐냐? 저거 죽이고 싶네.
오! 나 죽었어. 잼민이가 끼워서 나 죽였어. 어떤 잼민이가 나 끼워서 죽였어.
나 대시가 안 돼요.
RI로 시작하는 놈.
RI?
박제합니다. 자, 야, 일로 와.
너 어딨어?
어디 갔어? 나 여기 있잖아. 야, 뒤에! 엄마.
아, 너 철 있니?
자.
철 있니?
아, 다른 애한테 줬어. 잠깐만.
그거 나 조준만 하면서 되면 나한테 줄걸?
가져가.
줘. 줘.
됐어.
줘. 철 줘. 난 철을 달라고 한 것인데. 유.
안, 철 안 뱉어줘요. 야, 잠만, 나 여기 죽을 수도 있으니까, 철 줄게.
그거 좀 주세요. 철 주세요.
받아.
빨리요. 아이, 아, 빨리.
잠만, 새도 받아.
철 먼저 줘. 맛있구만요? 안 돼. 제니스 짜증나. 너 나한테 줬지?
어.
시간 됐어? 그거 나는 거?
어, 됐어.
에이, 잠깐만.
야, 그거 벙커 죽일 때 쓰지.
응?
벙커 죽일 때. <laughs> 새는 벙커 죽이라고 만든 것일 수도. 야, 풍선 없어졌으니까 이제 위수.
오. 어어.
어? 어?
저거 뭐냐?
어?
저거 어떻게 깨지?
어?
저거 깨?
응?
저기 위로 가면 되죠. 오, 내가 왜 여기다가 설치했냐? 깡깡깡깡깡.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서. 아야. 오케이. 왜 안 깨지는데? 컷!
야, 뛰어내려 그냥.
저기 맛있는 먹잇감이 있군요.
얘 뛰어내려.
야, 왜 스킬 안 쓰냐?
나 스킬 썼는데 너 죽었는데. 스킬 썼는데 너 왜 죽었냐?
몰라요. 저 어딨니?
철 줄게. 자, 일단 철 받으시고요. 아, 여기 옆에 새 불평. 옆에 잼민이 불평.
참.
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아이, 진짜. 아우, 아우. 새, 됐다.
주세요. 오케이. 여기 지하 벙커로 간다면은 어떻게 될까? 어딨지? 뭐야?
네 얼굴이다, 임마.
<laughs>
<laughs> 야, 아직 13초 남았다.
뭐가?
떨어지면 안 돼.
나 안 떨어져.
떨어지면 넌 진짜 죽는다.
나 고수니까.
그러면서 떨어지는? <laughs>
야, 쟤 뭐해?
떨어질 뿐? 야, 이제 떨어져도 됨.
이게.
오!
우와!
오!
떨어져도 된다며.
아니, 렉 걸렸어, 지금.
진짜.
이 타이밍에 렉 걸린.
야, 아니면 영러시 그냥 갈까?
<laughs>
그 맵으로?
기다려. 렉 걸렸어.
나 여기 있어.
나 렉 걸렸다고, 임마.
여기 있는 철을 받아먹자.
렉 걸렸다고. 렉 걸렸다고.
야, 누가 나한테 철 준다.
렉 걸렸어요.
아주 맛있게 먹자.
살려줘. 어? 어디지? 어? 여긴 어디? 난 누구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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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철 400, 철 500개 먹어.
나 여기 있어!
깜짝이야. 렉 때문에 네가 순간이동하고 있어, 자꾸. 윙. 내가 너에게 새를 줄 테니 빨리 와라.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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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
나 여기서 죽으면 망합니다.
아니, 새 안 줬잖아, 이 진짜. 멈춰.
빨리. 빨리.
아, 진짜 옆에 지나가는 애들 때문에 새 이거 안 돼. 아니, 씨!
아니, 나를 가리키면서 하면 된다니까?
아니, 이게 다른 애들이랑 계속 겹치니까 이거 안 돼. 아, 아. 됐다.
응? 뭐였지 방금?
너 어딨니? 아, 여기 있구나.
쥐어보고!
떨어져도 괜찮.
두두두두두두두두.
나는 새. 나는야 새. 1인칭으로 하고 있지.
야생에 캐논이 있군요.
뭐지? 눈! 이야. 야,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말해. 내가 살려줄 테니.
떨어진다.
떨어질 거야, 말 거야?
안 떨어질 거야. 신에게는 아직 많은 목숨이 남아. 살려주세요! 살려주라고요. 예. 오! 오!
응. 떨어지는 줄 알고 깜놀했노?
신에게는 이 대포가 있어요.
떨어지면 너 진짜 죽는다. 야, 야, 야! 뛰어내려! 뛰어내려!
내려잖아.
살았잖아.
저거 캐논 부쉈나? 저 캐논 설마 부순 건 아니겠지? 에이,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?
오, 오, 회복! 응?
야!
내 탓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당신 탓도 있음. 야, 철 700개 준다. 어딨어?
어디야? 여기 있어.
아, 이거 잼민이. 아, 잼민이. 아, 잼민이.
아, 진짜.
나 죽였던 얘야. 그 잼민이가.
냠냠냠.
야, 어딨어? 야! 일로 와마. 일로 와! 일로 와!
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세요, 왜? 왜 이렇게 소리를.
일로 와마.
어딨는데?
여기 있잖아, 이 자식이. 됐다.
예, 근데 우리 좀 왜 애매갑인데요?
응?
음? 저기 엠버가 없는 거를 다행이다.
그럼. 나는야, 부엉이.
저거 대포 있나 없나? 있다. 오케이.
나는야, 부엉이.
그러면
부엉이다. 죽어, 걍. 아니.
오, 야!
<laughs>
내가 분명 TNT를 들고 있었는데?
TNT가 아니야.
죽지 마라. 죽으면 네가 죽는다.
응.
야, 아직 떨어지면 안 돼.
야!
떨어지면 안 된다고! 씨.
아니, 저거는 왜 위치 조절기가 없냐고.
내가 철 400개를 주겠노라.
<laughs> 아니, 진짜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
상당히 지금 빡친. 야, 멈춰, 멈춰, 멈추라고. 이 진짜 새 줄라고 해도 진짜.
빨리 주라고. 어? 빨리 주라고. 어?
없잖아, 마.
아, 진짜. 나 지금 뭐하니?
야, 10초 남았다. 떨어지면 안 돼, 아직.
뭐가?
<laughs> 방금 떨어졌으면 넌 진짜 죽었. 왜 저러는 걸까요? 죽고 싶어서 안달이 난 걸까요?
오케이. 아니, 저거 깨면은 나쁜 사람이야. 오케이?
죽어.
그래서 이거 한 개 들려보자.
떨어지지만 마라. 떨어지지만 마. 그냥.
아니, 도대체 왜? 아니, 안 돼!
깜짝이야. 나 너 죽는 줄 알고. 회복. 회복.
조금만 늦었으면 나 죽었다.
<laughs> 떨어졌어도 됐는데. 아쉽노?
안 돼! 캐논이 죽었어.
거.
컷, 컷, 컷. 말랑 홍차 특. 예. 잠깐만. 그래서 폭탄 받아라.
내가 더 놀랬다.
그래서 TNT를 설치 못하네. 헤헤헤.
네가 죽으면 내가 죽는 거다.
오, 야, 나 체력 1이야.
열심히 회복해주는 중.
오마마 멋인데. 아, 한나였어, 쟤.
얌마, 철 1000개 먹을래? <laughs> 일로 와.
어?
자, 철 1000개 입 벌려라. 철 들어간다. 야, 부엉이 가지고 가.
그래서 화염구를 사자.
부엉이 가지고 가, 엄마. 야, 누가 너 죽이려고 한다. 끼워서.
오호, 오호, 어디서 나쁜 사람.
자, 세례 받으세요. 어, 잠만, 나 위치가 이거 이상해. 어?
어?
뭐였지?
오, 살려줘.
<laughs>
나 살려줘. 네.
아, 아쉽노.
쟤 잡았니?
뿌지직.
안 잡았네?
철에.
이걸?
짹짹이의 똥싸기 기술. <laughs>
말롱.
똥싸기!
<laughs> 컷, 컷, 컷. 역시 난 너무 잘해.
뭔 소리지?
살려줘. 아, 살려줘.
회복의 힘.
나의 에메랄드 1000개.
<laughs> 오! 뭔 소리지?
아, 에메랄드가 아니라 철.
야, 떨어져도 돼.
네.
떨어져도 된다니까.
네. 땐 잡아야지, 그래도.
아, 내가 잡는 거 도와줄게. 짹짹이의
야! 야! 야!
아프면 떨어져, 그냥.
안 돼.
아프면 떨어주세요.
제발 떨어주세요.
<laughs> 야, 영려씨 그냥.
그 맵으로 할 거야.
<laughs>
아깝다. 저거 설마 바네사야? 바네사인데?
너한테 반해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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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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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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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반해사 쓰면은 나한테 반해사? <laughs> 삥삥삥.
슈잉.
<laughs> 잠만요. 잠만요. 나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
네, 기분 탓이에요.
뭔 소리지? 영상 안 찍고 있었노?
아.
<laughs>
우우우, 우. 아니. 오케이, 바로 떴고.
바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웃겼지. 저거 진짜 저희 정신은 아닌 것 같아.
바퀴벌레, 바퀴벌레, 바퀴벌레. 야, 근데 바퀴벌레 레전드네. 바퀴벌레, 바퀴벌레.
내가 만든 노래다. 임마. 함께해요. 바퀴벌레 바퀴벌레.
과연 그럴까? Hello, hello.
난 지금 저작권 송출까지 했다고.
아, 아, 아.
순간이동.
나 왜 버프가 두 개냐?
<laughs> 나도 있어서 버프 더해줌. 그, 오? 오, 잠만 이거 블록 설치하지 마. 너 눈봉아.
<laughs>
떨어져도 된다. 오? 나 갑자기 철이 갑자기 많아졌어요. 죽지 마!
왜일까요?
죽지 마!
왜일까요? 왜일까요? 왜일까요?
죽지.
뭐야? 경험치 6 부족해. 야!
<laughs> 야, 나 구경.
경험치 6 부족하다고. 경험치 6 부족해. 야!
바퀴벌레, 바퀴벌레.
빨리 쓰게 내야겠다 이거. 아,
죽자!
한다.
어?
다풀.
어, 죽었다.
아니, <laughs> 선 넘네. 내가 시작 안 하냐?
어.
역시 말하면 잘 듣는.
시작 안 해나 말하자마자 바로 됨. 이거 협박하면 잘 됨. <laughs> 인정?
인정.
<laughs>
제발 영러시 맵 나와라.
그러면은 내가 천재지.
제발 신이시여.
야, 부엉이 가지고 가라. 아니면
아,
너 입속에 부엉이 들어가서 부엉이가. <laughs>
어?
아니야.
제발. 제발. 아,
이건 무슨 맵이요? 어? 야, 로비 가자.
러비.
같이 가. 같이 가.
오, 뭐야, 됐는데? 11레벨이? 뭐지? 야, 왼쪽 오른쪽 가운데.
가운데지.
아, 오케이.
야, 남자는 오른쪽.
응?
응? 못 떴냐?
잠깐만, B, B, M, A, M.
좋은 거 떴냐? 공격하는 거 떴으면 레전드인데.
이게 뭐니?
이거라고 하면 뭐니?
렌,
어? 반지?
번역기.
란.
번역.
야, 내가 스펠링 불려줌. R A.
아니야, 나 복붙했어.
됐냐?
원거리?
어? 바네사 아니야?
원거리랑 아천가?
바네사.
아천에.
<laughs> 상관없어요.
아초라고? 안 돼.
야, 너 바바 있지? 바바 해. 바바 위스퍼 조합. 어때?
아니, 나는 젠가를 깐다.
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어? 안 움직여.